당신의 눈 밑 왜 푸르딩딩할까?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럼 오늘의 주제 바로 시작합니다. 아무리 푹 자도 아침마다 팬더가 되신다고요? 컨실러로도 가려지지 않는 지긋지긋한 눈 밑 다크서클. 단순히 피곤해서만 생기는 게 아닐 수 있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진짜 원인은 따로 있어요. 바로 우리 몸속 혈액 정체와 철분 대사에 숨겨진 비밀 때문이죠. 지금부터 그 두 가지 핵심 원인을 파헤쳐 볼게요. 첫 번째 원인은 혈액 정체입니다. 우리 눈밑 피부는 유난히 얇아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푸르스름한 정맥혈이 그대로 비쳐 보이는 거예요. 마치 얇은 종이 밑으로 어두운 그림자가 비치는 것과 같죠. 두 번째는 철분 대사의 문제입니다. 몸에 철분이 부족하면 혈액에 산소를 공급하는 헤모글로빈 생성이 줄어들어요. 산소가 부족한 검붉은 피가 얇은 눈가 피부를 통해 그대로 드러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뭘까요? 혈액 정체 타입이라면 따뜻한 스팀 타올로 눈가 찜질을 하거나 약지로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철분 부족이 의심된다면 시금치, 붉은 고기 같은 철분이 풍부한 음식을 꼭 챙겨 드세요. 이제 거울 속 팬더와 작별할 시간, 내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여 보세요. 더 유용한 건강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